돼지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 바로 브롤스타즈이고요. 네, 한번 가겠습니다. 네, 지금 백업! 네, 이 장님이고요. 네, 니가 왠지 모르겠지만, 자, 한번 한번 가보도록요. 네, 지금 요게 방어 부스터라고 삼 초 동안 육십 퍼센트 피해를 막는 쉴드가 생기는데, 예, 그 쉴드 딱 치고 날아가서 안전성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요. 아, 지금 수상자님이 너무 아, 심해요. 아, 빨리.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왕자 티비 아니 무슨 왕자 티비랜다. 대장자 티비의 왕자 프린스를 맡고 있는 네 수달입니다.
<laughs> 오케이. 그래 그래. 너무 쳐, 너무 쳐. 연민이 돌격! <laughs> 뭐지? 아! 아, 수달 왕자님.
아, 아 이거 솔직히 이거 제, 제 거는 딱 해가 튕겨내는 거였는데 그거를 그냥 얘가 제가 피해버리네. 너무 쳐! 빵! 아이.
바로 공 채우지? 아, 비비님.
왜요?
<laughs> 비비님이래.
왜요? 죽었잖아요. 왜 죽었잖아요.
비비님이래. 아우.
이 자식의 고르티. 나라롤라라! 죽여!
오케이. 와, 이게 바로 까마귀지 않겠습니까? 와, 이거 가재 사기다, 사기. 가재 좋다!
좋다!
오케이.
좋다!
응? 근데 다시 공을 채워야 된다는?
나!
아니, 왜 죽어요? 흑흑. 헐, 저기, 어떻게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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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크. 어? 한 대?
그러면서 왜 공격해요?
한 대도 안 맞은 거 실화냐? 아, 오케이. 내가 아까 죽인 비트다, 비트. 연미야, 파크, 파크!
이 자식이.
파크, 싹쓸이, 호날두, 호날두. 어?
어, 바퀴가 없는데?
안 돼! 살려줘요! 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말라고. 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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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그래? 왜 그래, 이 자식아. 어, 뭐야. 아, 아, 분신이네.
아, 환영 영상이. 아.
아, 속았네. 그러면 뭐한다? 나도 환영 영상기를 쓴다. 응?
저거?
어고.
자, 화염 영사기.
오, 예.
제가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 돈이 없어요.
아!
으, 돈이 없어요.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돈이 필요한데 돈이 없습니다. 예, 돈 필요 없어요.
아이고.
오, 프리모다. 우리의 공 셔틀 엘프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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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국민의 공, 국민의 공 셔틀 엘프리모. 아, 아.
싫어하냐? <laughs> 싫어.
크로우가 크로우한테 독 맞았어. 헉헉.
아니 뭐 크로우라고 독 면역이 있는 줄 알아요? 똑같이 독은 맞습니다. 야, 독 던지면 던지는 것 뿐이지.
자.
카라다의 분신이요.
얍!
앙? 앙? 그렇지. 이게 바로 분신 사기. 그래서 이쪽에서 땅 소환하고 들어가고.
얍.
카라다의 분신 체크 분신. 아? 짜, 짜, 짜!
짜짜라 짜라 짜짜짜.
짜, 짜! 아, 이거.
짜짜라 짜라 짜짜짜.
와, 저 사람도 방어 부스트가 됐네.
오케이, 레디.
당근 뿌려! 뿌려!
안돼!
아쉬.
아, 왜요? <laughs> 아, 음.
아쉬. 아쉬. 아쉬.
아이고, 아, 이게 안 돼. 트로피 떨구는 소리가 들린다.
차차차! 꼴뚜기. 어, 매그넘 스페셜 할까? 스피드 붙여야겠다.
근데 진짜 딱 봐도 크로우, 크로우가 이제 개사기다.
근데 내가 맨 처음에 솔직히 가젯 나왔을 때 크로우사, 크로우 가젯 진짜 쓰레기인 줄 알았어요, 진짜. 화력 영상이 저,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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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레온이, 레온이 그거, 분신을 소환해서 제 공격을 다 하고 에이치피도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그냥 한 번 맞으면 끝나네. 아, 이거 거참. 그 꼴뚜기 가젯으로 말할 것 같으면, 그, 그 에보를 즉시 두 칸을 생성시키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채웠다, 이제.
아,
공 이제 채웠고요. 가자 쓰고 간다.
죽는다. 역시나.
바로 죽었어. <laughs> 안돼.
아, 그러니까 셸리한테 깝치면 안 돼요. 죽어요.
아, 원래 전에 셸리 가젯 리뷰였는데 엄마가 셸리 어, 엄청 약하다면서 지금 했는데 진짜 재미없다고 약하다고 하면서 컨셉을 바꿨어요 지금.
약하다는 소리는 아닌데요.
어? 불도 있었네.
불스 원샷, 불스 원샷.
아씨.
<laughs> 허허 허허.
아씨.
왜요?
아씨.
아, 제가 돼지라서 되게. 아저씨!
왜요? 아, 당신이 먼저 죽었잖아요.
그러면 떨어지네 소리.
당신이 먼저 죽였잖아요, 솔직히.
당, 여보? 여보? 당신이라니? 어어어어. 와, 마음 같아서 얘를 하고 싶지만 지금 공격력이 육백십육이 있네. 까까. 네, 지금 저는 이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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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늘 한번 어, 지금 크로우 리뷰 잠깐 해봤는데요. 네, 제 생각은 이래요. 네, 방어 부스터 딱 쓰고 어, 팡 돌진을 하면 엄청나게 좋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우리가 가제 쓰고 궁 써라 뭐 그런 말입니다. 네, 그리고 생존력도 높여주고 좋은 스타퍼 아 뭐래 <laughs> 좋은 가젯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지금 네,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때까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